여러분들 탈모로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영케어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탈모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탈모의 원인에는 여러가지가 있죠. 스트레스도 있고 유전도 있고, 하지만 저는 그 중에서 샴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머리카락을 감을 때나 빗질을 할 때 머리카락이 수없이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좋은 샴푸도 써보고 미용실에서 쓰는 샴푸도 써보고, 특히 미용실에서 샴푸가 좋다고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 제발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 소문을 듣고 여러분들이 샴푸를 쓰는 건 어느 정도 이해를 합니다. 왜냐, 정말 효과를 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용실에서 쓰는 샴푸들은 대부분 두피에 이로운 것보다 머리카락에 즉각적으로 부드러워지는 역할을 하는 그런 샴푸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그 성분들이 뭐냐고요? 잘 기억하세요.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샴푸를 가지고 이 영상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 암모늄 라우레스 설페이트, 암모늄 라우릴 설페이트, 이름 다 비슷하죠? 이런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 샴푸들은 모두 계면활성제가 화학적 계면활성제로 우리 두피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이렇게 함유되어 있는 샴푸를 사용 중이시라면 여러분들은 이 샴푸의 사용을 중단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런데 나는 이 샴푸를 써도 머리가 좋다, 머리카락이 안 빠진다, 이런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세정력이 강한 샴푸를 좋아하시는 거니까 그냥 그거 쓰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쓰는 제품이 좋다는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비록 제가 모든 미용실에서 쓰는 샴푸를 제가 다 일일이 확인한 것은 아니지만 대다수 미용실에서 쓰는 샴푸들은 계면활성제가 화학적 계면활성제인 제품들을 대부분 사용합니다. 제가 겪어보니 그렇더라고요. 제가 가봤던 미용실에서 쓰는 샴푸를 확인해보니 계면활성제가 화학적 계면활성제이고, 그리고 인터넷을 찾아봐도 대부분이 거의 다 계면활성제가 화학적 계면활성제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인터넷을 검색해봤거든요. 계면활성제 샴푸를 검색해봤더니 블로그에서 화학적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간 제품이 있다고 추천을 하고 리뷰를 하는 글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제품의 사진이 찍힌 제품을 보니까 성분표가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성분표를 확대해서 보니까 암모늄 라우레스 설페이트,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럼 뭡니까 결국? 이 제품은 화학적 계면 활성제죠. 이렇게 제가 화학적 계면 활성제가 안 좋다고 말하는데 왜 이 업계에서는 화학적 계면 활성제는 쓰는 이유는 바로 세정력이 좋고 원래의 단가가 엄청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 제품을 만드는데 싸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먼지들을 한 번에 씻겨나가고 세정력이 좋다는 건 장점이지만 그만큼 두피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여러분들의 얼굴의 피부 장벽처럼 두피에도 피부 장벽이 있는데 그것을 한꺼번에 씻겨나가게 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의 화학적 계면 활성제가 함유되어 있지 않은 제품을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 즉 계면 활성제가 없는 제품을 사용해야 하냐? 아니죠. 그런 제품은 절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샴푸라는 게 두피의 먼지를 제거해준 제품인데 먼지를 제거하려면은 계면 활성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계면 활성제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화학적 계면 활성제, 천연 계면 활성제 이렇게 있는데요. 천연 계면 활성제는 코코넛에서 추출한 제품이 있는데요. 그걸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코코넛에서 추출한 계면 활성제의 이름을 말씀드릴 건데요. 그런데 또 이게 이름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발음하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제가 영상의 밑에 글에 글로 적어 드리겠습니다. 그 성분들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샴푸를 고르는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코넛에서 추출한 계면 활성제는 두피에도 악영향이 덜 끼치고 두피에 무리가 덜 갑니다. 화학적 계면 활성제처럼 두피에 피부 장벽까지 쓸어가 버리진 않죠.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이 단점이 조금 세정력이 화학적 계면 활성제에 비해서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머리가 뻑뻑하다, 세정력이 약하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은 적응하실 겁니다. 두피도 그렇게 적응이 되죠. 우리가 탈모되는 것보다 조금 불편함을 느끼고 탈모를 겪지 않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특히 평소에 두피에 여드름이 많이 난다, 각질이 일어나서 비듬이 많이 생긴다 이러신 분들은 필히 이 계면활성제가 천연 계면활성제인 제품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부 장벽이 쓸어나가서 우리 두피에 피부 장벽이 벗겨져 각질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게 비듬이 되고 더 심해지면은 두피에 여드름이 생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이 천연 계면 활성제가 함유된 제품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성분이 중요합니다. 성분은 거짓말을 하지 않죠. 누가 이 샴푸가 좋다, 이 샴푸를 쓰면 머릿결이 좋아진다, 이렇게 말하는 것들은 세정력이 좋아서 머릿결이 그 순간 좋아지는 것 뿐입니다. 두피에는 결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부디 똑똑한 구매자가 되어 두피에 무리가 가지 않는 샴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사용해서 좋았다, 유명인이 사용해서 좋았다, 내가 자주 가는 미용실에서 이 제품을 사용해서 좋다, 이런 말은 절대 듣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성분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젊은 관리 영케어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라나라 자라나라.